나는 누구인가 시리즈 신라 제36대 혜공왕 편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신라 제36대 혜공왕이다. 아버지는 경덕왕이고 어머니는 경수왕후이다. 758년에 태어났으며 3살 때 태자에 책봉되었고 765년 아버지 경덕왕이 서거하시자 8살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다. 선왕께서는 내가 태어나기를 오래동안 기다렸다고 하셨다. 선왕의 정치 철학은 유교를 바탕으로 하고 있었기에 나는 어린 시절에 매일같이 태학에 나가 경서와 시문과 역사를 배웠다. 조금의 시간이 주어지거나 머리를 식혀야 될 때 궁녀들이 하는 놀이도 같이 하고 말도 타고 사냥도 하였다. 그런데 어찌된 것인지 내가 궁녀들이랑 놀이할 때만 보았던 건지 후일에 이르는 말이 여자놀이만 하고 놀았다고 하였다. 여자처럼 나약해서 왕의 재목이 아니란 말을 하기 위함이겠지만 그런 사소한 것을 들어 이것저것 논하니 어처구니가 없었다. 즉위하고 얼마 되지 않아 해가 두 개가 나타나 불길한 느낌이 들었다. 어머니 경수태후께서 민심을 달래려 죄수들을 대거 석방하고 신궁에 직접 제사를 지내게 하셨다. 그 이후로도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이 생겼다. 768년 당나라 대종이 보낸 책봉사가 도착하여 신임표와 책봉서를 받았는데 그날 서라벌에 벼락이 치고 우박이 쏟아졌다. 모두들 불길한 기운이라 얘기했다. 이러한 일들은 반역의 불씨가 되어 자라났다. 그해 7월에 일길찬 대공이 그 후 아우인 이찬 대령과 함께 군대를 동원하여 반란을 일으켰다. 그 결과 왕궁은 무려 33일이나 포위당해 있었다. 그나마 다행히도 지방군대가 토벌대를 형성하여 반란군을 공격하는 바람에 반란은 실패로 돌아갔다. 자연재해는 쉬지 않고 일어났다. 가뭄의 흉년의 쥐떼의 이동, 이 모든 것들이 왕인 내가 덕이 없음으로 귀결되었다. 770년에 대하찬 김융의 반란, 775년에는 이찬 김은거의 반란, 같은 해에 이찬 염상과 시중 정문의 반란이 일어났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모두 발각되어 처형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성년이 되었고 모후의 섭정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동안 모후와 외숙부가 나라를 이끌어온 탓에 나의 자리는 없었다. 친정을 시작하자마자 정치에 흥미를 잃어버렸다. 계속되는 천재지변과 기이한 사건, 그리고 여러 번의 반란으로 민심이 흉흉해졌다. 또한 누군가가 퍼뜨리는 유언비어도 민심 이반에 한몫을 하였다. 그렇게 10여 년을 버티다가 큰 변고가 생겼다. 780년 2월에 다섯 번째 반란이 일어난 것이다. 이찬 지정이 일으켰다. 그러자 반대파 상대등 김양상과 이찬 경신이 군대를 동원하여 지정을 공격하였다. 결국 김양상이 승리했다. 그렇게 해서 나는 내 나이 23세 그들에 의해 살해되었다. 나 혼자만 떠안고 가면 될 것을 왕만 시해하면 될 것을 그들은 내 가족들을 몽땅 살해했다. 나의 부인 2명과 아들, 딸, 그리고 어머니 경수태후까지 몽땅 없애버렸다. 나는 아버지가 나를 이뻐하며 나를 보며 웃고 안아주시던 모습을 떠올리며 마지막을 맞이하였다. 그때가 가장 행복한 시절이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